야, 오빠.
어, 얼른 먹어. 얼른 먹어, 얼른 먹어.
오빠, 우리 드디어 왔어. 근데 여기 뭐 사람 별로 없다? 왜 그러지? 우리의 투어는 실속 홍콩 사 일 여행. 맥북 사줘.
한국말 못해요. 잘 몰라요.
너무해. 쩐다. 오, 홍콩 도착. 홍콩 공항 도착했는데 되게 깔끔하다. 깔끔해, 깔끔해. 오빠, 나 맥북 사줄 거지?
아이고야. 아.
제발. 사줘. 나 이거 편집 못해. 내 거 마탱이 갔어. 진짜로.
우리가 갖다 놓은 증거를 갖고 와.
이 편집본을 한번 보면 이제 무조건 사주게 될 거야. <laughs>
내가 이 영상이 조회수가 일만이 넘어가면 사줄게.
야, 편집을 해야 일만이 넘지. 무슨 편집도 안 하는 영상이 일만이 넘겠냐?
내, 내가 그걸로 야, 너 그거 좀 찍지 마. 너 여기서
느낌 있다, 그치? 헉! 오, 대박. 짱 많아.
아, 진짜 진짜 귀엽다.
그러니까 완전 귀엽다. 귀엽다.
왜 이렇게 귀엽냐?
몰라. 오빠도 귀여워. 배고파? 나도. 우리 뭐 먹고 자자고? 아니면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니까 무리지. 고구마 어때? <laughs> 오, 객실 너무 좋음. 오, 대박. 화장실도 아야. 어, 괜찮네.
맥주 한잔 탁 하자.
응.
빨리 와봐. 일단 이건 뭐야?
두 시 반에 먹기. <laughs> 어, 어때? 맛있어? 그래?
그냥, 그냥 먹는 맛이지.
많이 먹어 보여. 맛있어?
몰라.
나는 많이 먹고 빨리 낳기로 결심했어.
좋아.
음,
일단 과일도 많이 먹어.
과일도 있어?
수박이랑 이런 거 있던데?
먹을래.
언제 찍고 있어?
어, 사람 진짜 많다, 근데. 그치, 오빠?
음.
성대산성원 쩔어. 우리는 일행이랑 같이 지금 움직이고 있고. <laughs> 너무 많다.
어, 나온다, 나온다. 어, 떨어졌다, 쟤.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아깝다.
오십이!
팔십팔 나올 뻔했는데.
에 십삼! 오, 오빠. 우리 이제 딤섬 먹는데 어떻게 생각해?
배불러. 이거 누가 운전하는 거야? 일 층에서?
와, 너무, 와, 이게 경사 장난 아니다. 진짜 이게 말이 되냐고.
탄 사람들이 다 내리면 기사가 뒤에서 앞으로 와.
저 위에도 있다, 야.
어, 어.
우와.
응?
위에 집들.
뱅크지만 어, 홍콩 것도 아니고 중국 것도 아니에요. 영국 거예요. 그래서 저 건물 자체가 다 조립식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영국에서 가져갈 수 있게끔 설계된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뒤
어, 배 타러 가는 길이 이렇게 재밌을 줄이야. 좋다. 되게 화려하다. 음. 고마워, 보야. 오빠 덕분에 행복해.
티라떼
English tea latte two.
Two, one,
<laughs>
one tall
one grand.
One tall size and
size and
Yeah.
hot.
one grande grande size.
Both are hot or ice?
Hot.
Hot. Do you need sugar? No sugar.
어, no.
Both are no sugar.
어.
You have to add it yourself, actually.
아, 오케이, 오케이.
Okay. And seventy-eight dollar pay by Visa, Master, right? Yeah. Thank you. 兩個英式奶茶一拖一關定唔使。
어, 이런 느낌이다. 아. 음. 맛있어? 나 힘들어서 그래.
그냥 저, 그냥 넣어놓고 다닐래.
어, 진짜 이쁘다, 여기도. 홍콩 그 자체. 여기를 어제 갈라 했는데 돈이 없어서 못 갔어. 홍콩 달러 없음. 저기 편의점. <laughs> 마카오 타르트는 어때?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아.
그런
어머! 어.
Your Majesty. Proceed. 아니, 근데 그럴 것 같아?
<laughs>
여행 유튜버들이 플리오 광고 찍던데 요즘?
누가?
여행 유튜버들?
아, 필요하지. 없는 거랑 있는 거랑은 삶의 질이 다르잖아. 어, 이제 간다. 한 시 반 비행기. 안녕.
再次出示登機證，以便機艙服務員查閱。